네, 안녕하세요. 다육이 농장 이월랜드입니다. 세상에. 예뻐요. 제스타. 자, 요번 영상은 자리 빼기 해서 구독자님이 구매하는 금액은 3만 4천 원에 10개를 구매합니다. 아유, 3만 원인데 택배비 4천 원입니다. 5만 원이 되지 않는 연유로 구독자님께서 택배비를 내시면 됩니다. 자, 어떻게 주문하셔요? 나는 무조건 2번. 1번 살래요, 2번 살래요 하는 2번 숫자, 2번 달라 하시면 됩니다. 자, 10가지인데 실제로는 50%는 더 되리라 믿습니다. 왜 저희가 <laughs> 더 비싸게 팔았던 것도 있잖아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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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2번 제스타 10종 세트 50% 할인해서 3만원 결제 하나 5만원이 안되는 관계로 3만4천원을 결제하면 됩니다 자 그리고 제가 제 자랑을 한 번만 하겠어요 자어 MBS 한국농업방송의 나는농부다라는 채널에 282회에 제가 출연했는데, 어, 귀농한 지 5년이 채 되지 않으면서 농사를 소문나게 잘 지으는 어, 그런 분들을 선별해서 출연시키는데, 제가 당첨이 됐습니다. <laughs> 아유 세상에. 4개월 만에 용만조의 조회, 꿈같은 조회입니다. 저는 그런 조회는 안 나오죠. 자, 구독자님들, 요 아이들 받는 거예요. 2번, 그러면, 자, 제스타 10종인데, 혹시 한 가지, 두 가지는 바뀔 수가 있겠습니다. 혹시 제가 바뀐다고 한다면 지금 그, 그아 그냥 판매 완료 칠까요? 네, 네. 자, 왜냐하면 다한 개씩, 두 개씩 이렇게 있는 수량이 많지 않은 아이들만 모아서 드립니다. 자, 어, 제스타. 어유 세상에 제스타. 색감 어떠신가요? 기가 막히고. 자 위에 생장점을 꼬집어 주면 이렇게. 아이들이 많이 나온답니다. 자 제스타. 그 다음에 얘는 블루드래곤. <laughs> 자 제가 19년도에 블루드래곤은요. 입장 6, 7개 정도 되는데 4, 4만 5천원씩 두개 샀습니다. 9만원에. 지금 얼마요? 3천원. <laughs> 아유 세상에. 자 블루드래곤. 블루 드래곤이 그러니까 비쌌던 품종이라는 뜻이지. 이가 옛날에 왜 사래? 조금 기다렸다가 쌀때 사지. <laughs> 예, 비쌌던 품종이라는 뜻을 말해요. 자, 그다음에 아모르 파티. 지금 물이 빠진 정도가 이 정도잖아요. 얼마나 피멍이 예쁘게 들게요? 자, 아모르 파티. 그다음에 피치 센크림은 혹시 네, 맞아요. 너무 어, 흙과 어, 흙을 많이 털어서. 어 분리된다. 어, 그건 내 책임이 아니지. 어머 살살 다 잡아뜯어야지. 그냥 그렇게 세게 뜯어댄게. 아기들이 막 묵은 애들은 분리되잖아요. 아이 조금 아기를 살살 다해요. 자 피치 생크림 묵었다는 뜻입니다. 어머 세상에 파랑새가 분홍새가 됩니다. <laughs> 어머 세상에 파랑새가 분홍새가 됩니다. 파랑새가 분홍새가 됩니다. 자 그리고 신데렐라 아유 어느 분 신데렐라 나한테 구해달라고 하는데 왜 소식이 없어요 세상에 신데렐라 무거 빠져가지고 뽀얀 백분이 있고 보라가 아주 기가 막히게 있습니다 자그 다음에 백야 아유 얼마나 무었어요 세상에 이렇게 무은 백야 봤어요 자 그리고 스파이시 어, 요즘에 저희 농장에 오시면 이 스파이시를 두 포트 세 포트 하셔요 왜두 개에 만 원씩 팔아요 그러면 지금 구독자님 오늘은 얼마요? 삼천 원 꼴이잖아요. 삼천 원 꼴. <laughs> 아유 세상에 미안하네. 우리 여기 농장까지 온 사람을 그냥 두 개만 원에 싸게 판다고 줬구만 오늘은 또 삼천 원 꼴밖에 안 돼. 요 아유 오늘 본 사람이 안 사잖아요. 바보예요. 아 바보. 죄송해요. 아, 바, 후회하세요. 바보까지는 아니지. 뭐 안살 수도 있지 뭐. 자본 음, 사람이 안살 수도 있지만 안 사면 예, 급 후회합니다. 자 스파이시 3천 원밖에 안 된다고 보시면 자 온슬로우 3천 원요 이 아유 내가 1년 반 전에 적심해서 만들어 이자그 다음에 달맞이 기가 막히죠 아 외두도 외두도 있어요 외두 외두 달맞이 자 이렇게 해서 10 종을 가는데 무조건 나는 2번 달라면 돼요 어, 적을 필요 없어요 이렇게 숫자가 많을 때는 한 가지 정도 두 가지 정도는 다른 게갈수 있잖아요. 양해 바랍니다. 자, 이번달라 하시고 결제는 3만 원이지만 5만 원이 되지 않는 관계로 어떻게 해요? 택배비는 구독자님이 내세요. 3만 4천 원을 입금하시면 제가 요 아이들을 다 갑니다. 요 아이들. 요 아이들 다 갑니다. 자, 분갈이 흙이 고민이시라면 영상 분갈이 흙까지 보시고 같이 주문하시기 바랍니다. 흙은 무조건 택배비가 따로 나옵니다. 아이고, 미안해라. 내 네, 구독자님들, 제가 이어갈게요. 아유, 우리 농장에 오시는 분들은 전부다, 이거 좀 만들어달라, 이거 좀 팔아라, 이거 좀 구해달라. 표배 센스입니다. 그래서 제가, 작년에 포기 나눔에서 이렇게 7.5cm 포트예요. 한 개는 7,000원이요, 세 개는 2만원. 예, 네, 맞습니다. 자, 어, 만든 폭이 나눔 하셔도 되고 아니면 나는 세 개를 뭉통이로 심어 버려. <laughs> 아유 세상에 자 퓨베센스 하나는 칠천 원 요즘에 한 팔천 000, 원만원가지요 맞습니다. 자요요 요, 요 색감 보세요 색감. 제가 얘이 예, 아이는 꽃대를 다 자른 아이고 얘네는 구독자님이 보기 때문에 꽃대는 안 잘랐잖아요. 자 퓨베센스 하나는 칠천 원이고 세개 하면 어, 떼고 이만 원. 어, 자, 어, 같이 구매하시면 택배비 없이 가, 어, 그런가요? 어머, 그러네. 어머, 딱 택배비요. 아유, 내가 택배비가 없기는 뭘 없어요. 내가 내지. 자, 어, 3개 2만원에, 어, 하시면은 제가 택배비 뭡니다. 5만원 이상은 내가 물고 5만원 미만은 구독자님이 물고. <laughs> 자, 그 다음에 제가 요즘에, 이, 그, 녹기란이 노란색이 꽃필 때, 제가 이렇게 군생, 분해 식재해서, 어 많이 판매했습니다. 자, 녹기란 하나에 얼마요? 8,000원. 세 개면 24,000원 다 떼요. 세개 무조건 2만원. 왜? 합식하십시오. 라는 뜻이에요. 이제 요 아이들이, 이제 꽃대는 다 자를 때가 됐어요. 이렇게 떨어지죠? 꽃대는 떨어집니다. 이렇게. 꽃대는 떼고 제가 보내 드릴 테예요. 자, 꽃대 떼고 세 개를 합식해서 가는데 요 아이들은 이렇게 입장이 조금 떨어지면 아래에다 놓으시면 되고 또 입장이 떨어지는 쪽에서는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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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가야들이 뽕 <laughs> 다 나옵니다. 그러니까 여기가 꽉 차잖아요. 꽉 차잖아요. 자, 얼마나 멋있는 퓨베, 저기, 녹기란인지, 쩐쩐쩐쩐쩐. 이렇게 멋져요. 이렇게 멋져요. 자, 이렇게 해서, 어, 같이 구매하시면, 맞아요. 어, 퓨베센스는 하나 사시면 7,000원이고, 3개 2만원. 녹기란 하나 사면 8,000원, 3개 하면 2만원. 이렇게 해서 어, 구독자님께 음, 같이 공동 구매 할수 있도록 제가 영상을 같이 드려요. 네, 안녕하세요. 다육이 농장 이화랜드입니다. 저희 이와랜드의 입구에 들어서는 정경입니다 구독자님들이 맨 먼저 우리 집에 방문하면 가장 먼저 해주는 얘기가 기가 막히게 잘 키운다야 흙이 좋아서 그런 거야? 맞습니다 그쑥쑥기를 오늘 낱낱이 공개해드리겠습니다 자 종이컵 보이시나요? 저 종이컵 사이즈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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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종이컵 보이잖아요? 어, 얼마나 큰 대품의 창 얼마나 잘 달구어진 국민이 바로 쑥쑥이가 그 비법입니다. <laughs> 맞아요. 이렇게 잘 키우는 데는 흙이 좋아서 그렇다고 구독자님들께서 입소문 내주는 바로 그 쑥쑥이 흙 영상 이어 가겠어요. 네 구독자님들 다육이 보셨잖아요. 그 그렇... 이렇게 잘 키우는 다육이는 뭐가 좋다고 흙이 좋다고 구독자님 스스로 우리 농장에 방문하신 분들은 입소문을 다 내줍니다 자흙 어떻게 만드는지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아유 반갑습니다 자 어, 나는 농부다 출연하신 그 사장님 맞으신가요 맞습니다 어머 세상에 자 이렇게 나는 농부다에 출연하셔서 흙을 자랑해 주신 그 사장님이 맞습니다 자 흙을 어떻게 만들어. 자다이 재료는 거의 비슷한데요 네. 어, 각 재료마다 비율이 황금 비율로 이렇게 을, 어떻게 넣느냐에 따라서 틀립니다 아제 각자의 재료는 비슷할 수 있으나 배합 비율이 가장 중요하다고 얘기하셨는데요 자 이렇게 열 가지 재료에 살균 살춘 질석 물음까지 추가해서 비벼서 어떻게 비벼요. 기계로 이렇게 어. 기계에다 넣고 돌려주시면 됩니다. 아우 세상에 우리 딸이 초창기에 고생한다고 사줬던 기계로 이렇게 비빈다 이 말이죠. 네. 자 이렇게 비벼서 자. 자자잔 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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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이렇게 잘 만드는 자, 어머, 세상에, 이렇게 다육이를 잘 키우기까지는 황금 비율의 흙이 중요하답니다. 자, 그러면 제가 이 황금 비율의 흙을 한 번만 자, 베란다에서 굳히겠다. 그러면 자, 쑥쑥이. 오, 그리고 소림마사? 네, 맞습니다. 그 베란다에서 나는 굳혀서 다육이를 키우겠다 하시면 쑥쑥이 2kg에다 소림마사 2kg를 섞어, 섞어, 섞어서. 자, 제가 이 상태를 보여드리면, 요렇게. 세상에. 이 흙으로 써보신 분은 뭐라 그래요? 아이고, 그, 저기, 쑥쑥이가 제일 좋더라. 자, 소문 다난 흙이 바로 이 흙입니다. 자, 그리고, 어, 자, 베란다에서는 쑥쑥이 2kg, 소림마사 2kg를 섞어서 굳혀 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 다음에, 요, 어머 세상에, 야, 야는 뭐래요? 오, 어, 창흙, 창흙. 자, 구독자님들 요즘에 이렇게 잘키우 아이. 자, 구독자님들께서 이렇게 잘 키우는 창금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저도 종자를 이렇게 만들어 주었지만, 이런 아이들은 창금이에요. 자, 창금을 어떻게 잘 키워요? 세상에, 세상에. 자, 제가. 창 금을 잘 키우는 흙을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창 흙이라고 저희 산야초 60%의 나머지 배수 영양을 추가적으로 주어서 이렇게 만들어진 창 흙으로. 구독자님들께 이렇게 합니다. 내가 해본 경험으로는 창흙을 넣은 에, 창금이 기가 막히게 잘 크더라. 자, 요 창흙은 이제 지금부터 빨리빨리 소개할게요. 이렇게 키워보는 창, 요렇게 키우는 창금을 구독자님들이 자, 10kg에는 창흙을 두개 정도 넣으면 됩니다. 창흙은 1kg에 5,000원씩 판매하는데 10kg 쑥쑥이에 약두개 정도 어, 넣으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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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 생각에는 더하지도 않고 덜하지도 않고 딱 알맞는 그런. 으, 으. 창흑이 됩니다. 자 쑥쑥이 한 번만 다시 정리할게요. 2kg는 5,000원입니다. 쑥쑥이 5kg는 1만원입니다. 10 10kg는 2만원. 쑥쑥이만 구매 고저 하시면 한 박스에 택배비를 4,000원. 두 박스다 그러면 8,000원입니다. 택배비를 각자 내는 겁니다. 자 이렇게 예, 5kg짜리 그리고 제가 지렁이 100%분변토는 예, 3kg에 1만원씩 추가적으로 넣었는데 예, 아가 어, 너무 어리나간데 내가 키우고자 할 때는 저도 지렁이 분변토를 조금 씩 씁니다. 자 그다음에 어, 아까 창흙 창읍 소개했었잖아요. 창흙은 10kg에 2개 정도, 어, 1kg짜리 2개 정도 넣으면 제 생각에 아주 딱 알맞는 어, 창 어, 금. 흙이 된다고 제 생각에 합니다. 자, 그 다음에 제가 추가적으로 필요한 거, 어, 영양제 필요하다고요? 자, 비타민. 어, 맞아요. 비타민이고, 어, 소짜는 5천 원, 대짜는만 원입니다. 칼슘은, 어, 석화를 갈아서 만들었습니다. 석화 갈아서 만들어서 키로에 4천 원입니다. 자, 그리고, 아이고, 아른거려라. <laughs> 자, 그 다음에, 요, 다육이볼 소 자는 제가 입고지할때 사용합니다. 어, 2kg에 7,000원. 어, 다육이볼 중 자는 복토할 때 사용합니다. 2kg에 7,000원. 맞습니다. 그리고, 어, 화분이 커지면, 12cm, 15cm 이상이 되면 맨 아래에다가 저는 가벼운 돌, 경석을 깔아요. 경석이 얼마예요? 1.5kg가 4,000원입니다. 그 다음에, 아니야, 나는 복토를 중립으로 하겠다 그러면 중립은 5kg, 5,000원. 소림마사를 추가적으로 쓰겠다. 5kg, 5,000원. 맞습니다. 그리고 2kg 필요하신 분은 따로 2kg, 2,000원. 소림마사 2kg, 2,000원. 중림마사 2kg, 2,000원이 맞습니다. 자, 그리고 구독자님들, 제가 초보맘 시절에 요런 아이들 파는 데가 가장 어디 있는지가 궁금했어요. 아이고, 그러게. 자, 빨리 갑니다. 흰색, 사각. 9호짜리, 9cm를 말해요. 지름이 가로, 세로가 9cm예요. 높이도 9cm겠죠. 자, 이렇게. 어머니 세상에. 자, 이렇게 생긴 9cm짜리. 사각, 이렇게 하시면 돼요. 자, 흰색 사각 9호짜리 10개 만원입니다. 10개 단위로 판매합니다. 자, 흰색 사각 12호짜리 10개 만오천원. 흰색 사각 15호짜리 10개 2만 원. 자, 9cm, 12cm, 15cm라고 보면 됩니다. 제가 혹시 요 근간에 우리 다 농장에 오신 분들은 이제 검정색에서 하얀색의 분으로 바꾸는 과정이에요. 자, 그다음에 나는 더큰게 필요하다. 제가 이 보라색하고 연두색은 기가 막히게 <laughs> 맞춤으로 만들어서 구독자님께 제가 사용하고 써보니 좋아서 소개합니다. 자, 보라색 원형 15는 1,500원? 다섯 개 하면 7,500원. 보라색 17, 에, 에, 하나에 2,000원, 다섯 개 하면 만원입니다. 보라색 20, 하나는 2,500원, 다섯 개는 12,500원. 색상은 나는 보라 할 거냐? 이게 보라인데, 영상으로, 자, 흰색하고 구분이 되죠 보라 맞잖아요. 자, 그 다음에 연두색은 똑같은데, 에, 색상만 보라달라, 연두달라 하면 됩니다. 자, 흰색까지 다 같이 볼까요? 흰색은 사각이에요. 9호, 12호, 15호. 보라는 15호, 17호, 20호. 자, 사진 찍어서 저한테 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에, 마지막에. 자, 어, 깔망. 예, 깔망은, 맞아요. 그, 도자기 화분 구매하면 제가 다 드리지만, 따로 추가적으로 구매하면 만 원, 0 원, 천 원. 한 장에 1 0 0 0 원입니다. 자, 그리고 삼목판은 이렇게 구멍이 뚫리는 거를 삼목판이고, 구멍이 없는 물준, 물, 준, 물. 관수하는 거는 저면 통이에요. 자, 삼목판37 곱하기 53은 4,000원. 저면통은 37 곱하기 53이 5천원 자, 이렇게 해서 제가 그, 요즘에, 그, 맞아요. 나는 농부다 출연하고서부터 그, 흑사장님을 많은 분이 찾아서 흑사장님이 오늘 <laughs> 출연해서 정격 소개를 했습니다. 예, 꼼꼼하셔서, 어머, 워낙 꼼꼼해서 잘 만드는, 숙숙이 영상, 특 특별히 구독자님들께 소개해 드렸어요. 건강하고 즐거운 다육 생활 하시기 바랍니다.